뭐 처음에는 우리 석가모니 부처님 전에 새할삼배, 새할삼배라는 것은 새할삼배라는 거, 할은 절할자거든요. 새해라고. 새할이라는 것은 이제 새해 절하는 걸 새할이라는 거예요. 우리 새알 비빔 있죠? 새알 비빔하고 비슷한 거, 비슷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새해 첫날 할 때 새할, 어, 통하리요 이러면서 우리가 절에서는 통하리요 라면서 대중에게 알리죠. 보통은 이제 제일 젊은 스님이 이걸 복창을 해요. 예, 그 중에 제일 희망이 큰 무럭무럭 자랄 스님이 통하리요 라면서 이제 복청 대중하면서 큰 소리로 하게 되는데요. 그것은 이제 선창이라는 것은 큰 스님이 하는 건 아니거든요. 염불하는 스님이나 이제 샘빙 스님이 이렇게 하면 그러면 이제 새해 기분이 좋잖아요. 통할이라는 거는 다 함께, 다 함께 통자에 다 함께 부처님 전에 세배를 올리는 것을 통할이라고 합니다. 항상 정월 초하룻날에는 새벽 예불을 끝나고 나서 전산 중에 대중들이 다 함께 모여서 통할 부처님 전에 새알 삼배를 올리게 됩니다. 그래서 엎드려 청하옵나니 하면서 삼보전에 처음엔 석가모니 부처님, 일체 불보, 일체 법보, 여러 가섭 아난존자를 비롯한 여러 승보들, 그리고 이제 호법 선신님들, 조상님들, 그리고 도반들, 이제 함께 수행하는 도반님들까지 해가지고 그렇게 새알삼배 통화의식을 하는 거예요. 올해는 이제 갑진년이에요. 갑진년, 이제 법보라면 법보, 법보예요. 이렇게 이제 오늘 듣는 이야기가 일 년 동안 계속 여러분들 마음속에 심어져서 자라고 자라고 나무가 씨앗을 심어서 여러분들 심장 속에 정월 초하룻날 듣는 법문은 심장 속에 나무 씨앗을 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일 년 동안 물 주고 따뜻하게 하고 뭐 거름도 주고 해서 무럭무럭 자라나서 가을 겨울쯤에는 훌륭한 씨앗, 열매, 결과 이런 것들을 이루는 게 정월 초하룻날 오늘 이제 이렇게 내 자신의 마음속에 심어진 씨앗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떤 말을 드려야 되나, 좋은 종자를 심어야지 일 년 동안 무럭무럭 자라는데 고민 많이 했어요.
갑진할 때 갑이라는 것은 먼저 시작하다. 갑을병정 무기겸진하면서 갑질의 의미도 있고 시작의 의미도 있고 그리고 이제 큰 소리의 의미도 있어요. 게다가 진이라는 것은 포장의 의미도 있어요. 포장. 어, 이렇게 막 사월, 양력 사월 달이 진월이거든요. 그때는 우리 마음들이 막 들떠 있잖아요. 삼, 사, 오, 육 중에 제일 들떠 있는 때가 어느, 어느 때겠어요? 사월 달이 제일 마음이 들떠요. 삼월 달은 약간 춥, 아직 춥거든요. 사월 달은 이제 벚꽃도 피고, 뭐 꽃도 많이 피고 따뜻하고, 막 자라는 것도 무지하게 자라고. 어, 근데 이때 웃자라게 되기도 하는데요. 이때 웃자란 것은, 어, 뭐 이렇게 갑자기 확 자란, 자라는데 아직 튼실하진 않아요. 그래서 겉모양은 훌륭하다. 큰 소리치고 겉모양은 훌륭하고, 올해는, 어, 뭔가가 이제 부풀려 올라오는, 부풀리는, 부풀려지는 사람이 주목받는 시기가 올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올해 사월 달에는 선거가 있는데요. 갑진년, 갑진월, 갑진일의 선거 날이에요. 갑진이라는 게 제가 이렇게 포장을 해서 부풀려 올라온다. 이제 빵에 베이킹 파우더를 넣어서 열을 가하니까 슈 부풀어 오르잖아요. 여러분들이 몸은 왜소한데 한복을 탁 멋지게 입으면 어쩌죠? 이 사람이 왜소한지 모르죠. 얼굴까지 작으면 이 사람이 뚱뚱한가? 왜소한가? 얼굴이 크면, 얼굴이 크면 한복 입으면 뚱뚱한 사람처럼 보여요. 속은 <laughs> 없을 수도 있는데. 그래서 오해는 보여지는, 용은 잘하는 게 포장을 잘하고, 용은 또 잘하는 게 어, 거짓말도 잘해요. <laughs> 왜냐면 우리 포장이라는 게 좀 그렇잖아요. 뻥을 좀 치는 게, 내가 금강경을 다섯 번 독송했어요 라고 해도 사람들한테 막 얘기할 때는 아유, 금강경을 내가 아침부터 저녁 때까지 하루 종일 독송했지 라면서 자기 자신을 막 드러내, 더 크게 드러내는 그런 때가 갑진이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올해는 이런 사람이 많겠죠. 이제 특히 사월 달에는 그 선거하는 이런 때는 모든 사람들이 자기를 최고로 훌륭한 사람으로 포장하는 그런 때가 돼요.
뭐 꼭 선거가 아니더라도 올해는 여러분들도 이게 유리한 거예요. 예, 나는 정직하게 갈 거야 라면서 나는 있는 모습만 보여줄 거야. 그래서 화장도 안 하고 꾀죄죄하고 그냥 이렇게 단정하게만 입을 거야. 그렇게 하지 말고 말씨도 난 진솔하게만 할 거야 라고 하는 것은 꼭 좋은 건 아닙니다. 올해 같은 때. 올해는 여러분들도 힘을 내서 나 내가 제일 잘 나가. 누가 제일 잘 나가?
내가.
내가 제일 잘 나가. <laughs> 내가, 내가 제일 잘 나가. 우리 중에 제일 뛰어난 사람은 누구?
나.
네. 우리 중에 제일 뛰어난 사람은 누구?
나.
네, 스님이라고 하지 마요. <laughs> 제일 뛰어난 사람은 여러분 자신입니다. 올해는 떳떳하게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나밖에 없어. 이건 누가 해?
내가.
내가 해. 기도는 누가 해?
내가.
네. 돈은 누가 벌어?
내가.
내가. <laughs> 뭐든지 내가 다 해. 왜냐하면 누가 제일 잘하니까? 내가 제일 잘하니까. 쪼까 그래도 괜찮습니다. <laughs> 올해는 갑진년이라서 예, 좀 부풀려 올려 부풀려 올리는 사람이 우대를 받아요. 솔직하면 올해는 질 수 있다. 손해볼 수 있다. 늘 그런 건 아닙니다. 올해만 그렇다. 갑진 다음에 을사입니다. 을사. 을사는 막 번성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막 부풀려진 것이 잘 이루어지면 을사년에는 이게 평준화 쫙 옆으로 쭉 펼쳐져서 덩치가 진짜로 실해지게 되는 때가 을사년이 돼요. 어, 때로는 우리가 어렵고 힘들, 아니, 고, 어렵고 힘들 때를 고행한다 하잖아요. 어렵고 힘들 때 제일 필요한 게 뭘까요? 우리 어렵고 힘든 걸 인정하는 게 필요할까요? 인정은 늘 하잖아요. 희망이 필요할까요? 인정이 필요할까요? 희망이 필요할까요? 어렵고 힘들 때는 희망이 필요한 거예요. 우리 이미 인정했어. 어렵고 힘들 때만큼 나 자신을 낮출 때가 어디 있습니까? 어쩌다가 이렇게 내가 이렇게 이 꼬라박았지? 어쩌다가 내가 이 지경이 됐지? 하면서 다 내 책임인 것 같아 라는 게 우리 불자들이잖아요. 다 나 때문이야. 어렵고 힘들 때는 그래요. 근데 어렵고, 어렵고 힘들 때일수록 인정하기보다는 그래 괜찮아. 난 잘할 수 있어.
지금까지 뭐 제대로 해놓은 건 없지만 그래도 부처님 제자잖아. 전생부터 지어놓은 복덕이 분명히 있어. 올해는 찾을 수 있을 거야. 해낼 거야. 라는 희망을 갖는 거예요. 임인 계묘년을 지났어요. 임인 계묘, 더 무시무시한 경자 신축년을 지나서 임인 계묘, 그야말로 어, 지옥까지 간 시간이 경자 신축 임인 계묘였어요. 이거보다 더 큰 고행이 없었고 이거보다 더 큰 인정은 없었어요. 우리가 너무 힘들었어요. 다 나 때문에. 근데 갑진년은 갑진년은 그냥 그래도 내가 제일 잘 나가. 다 여기서는 다 내 책임인 것 같지만 이제는 아니다. 우리의 희망은 나다. 나 자신이 우리의 희망이다. 우리는 반드시 해낼 수 있어. 라고 불끈 주먹을 쥐고 일어서서 달려나가는 때가 갑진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올해는 여러분들이 기도를 아, 부처님 전에 아, 올해는 저는 삼천 배를 백 일 동안 하겠습니다. 라고 그런 뻥을 쳐도 괜찮아요. <laughs> 부처님 저는 삼천 배를 백 일 동안 하겠습니다. 괜찮아요. 삼천 배가 아니라 삼백 배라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하면 저는 백 일 기도를 삼백 번, 삼백 일 동안 일 년 내내 뭐 이렇게 금강경을 열 번씩, 보현행원품을 세 번씩 매일매일 독송하고 하겠습니다. 라고 해도 괜찮아요. 올해 하는 말들은 희망리에 섞인 말은 부풀려도 된다. 최대한 부풀려라. 그래서 나 자신을 굉장히 희망적이고 긍정적인 마인드로 크게 바꾸시길 바랍니다. 용은 세상에 있는 동물에 없는 동물이에요. 용은 우리에게 희망을 줘요. 용 꿈을 꾸면 어떻게 되죠? 용 꿈을 꾸면 복권을 사는 거예요. 복권은 얼마죠? 복권은 삼십억이에요. <laughs> 삼십억. 용 꿈 하나에 삼십억인 겁니다. 맞아요? 틀려요? 인정을 하라니까. 인정을, 희망을 가져. 용꿈 하나에 삼십억. 희망을 가지시고, 용꿈은 오늘 꿀 수도 있고, 내일 꿀 수도 있고, 어, 석 달 후에 꿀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올해 그야말로 그냥 진이 아닌, 그냥 용이 아닌, 각 청룡, 푸른색은 젊음을 상징해요. 젊음은 희망을 상징하죠. 젊음이, 젊음이 뭐 때문에 좋아요? 그냥 젊음은 무엇이든지 도전해도, 도전했다 실패해도 그래도 괜찮아 라는 게 젊음이에요. 여러분들이 오십 대 새로 도전해가지고 실패하면 그러면 <laughs> 이제 답이 안 보여, 답이 안 보여, 그러면. 근데 이십 대는 오히려 실패해라. 괜찮아. 그래서 갑은 젊음이고 도전이에요. 여러분들이 갑진년에는 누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근데 모든 것은 아무리 그래도 준비된 자가, 준비된 자가 도전도 성공할 확률이 높아요. 준비가 없으면 그냥 웃자라 가지고 한때 쫙 잘 나가는 것 같지만 더 이상 왜 웃자란다라는 말 있잖아요. 웃자란 다음에 어린아이도 이제 초등학교 때 오 학년, 삼 학년, 사 학년 때 다 커버렸어. 막. 삼 학년, 사 학년 이만큼, 이만큼, 이만한데 삼십 년 지나도 이만해. <laughs> 그럼 참 난감하잖아요. 그죠? 이게 우리가 갑진이라는 것은 웃자라게 하는 게 있어요. 근데 웃자랐을 때, 웃자랐을 때 그것이 폭망하지 않고, 그냥 유지하거나 그렇지 않고, 폭망하지 않고, 웃자랐다가 잠시 쉬었다가 다시 상승할 수 있는 것은, 그를 상승할 수 있는 사람은 준비된 자예요. 준비가 돼 있지 않으면, 그러면 괜히 스님이 뻥카만 쳐가지고 여러분들 괜한 희망만 해서 다시 한번 더 크게 꼬꾸라지는 그런 일이 벌어질 수가 있어요. 사실 그것보다는 희망이 더 필요한 때이긴 해요. 그러더라도 열 명 중에 서너 명은 통과하겠지. 어, 그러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준비도 철저하자. 준비는 뭐겠어요? 준비는? <laughs> 준비는 정말 공부와 기도입니다. 공부가 되어 있지 않으면 아무리 돈 버는 것도 여러분들 음식점을 할 때 요리사 자격증 서너 개 기본적으로 갖고 있어야죠. 그래야지 내가 요리를 할 때, 음식점을 할 때 뭘 할 수 있고, 그래도 자신감을 가지고 매뉴얼대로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주식 투자를 할 때도 공부가 돼 있어야지 주식 투자가 이렇게 성공하긴, 일, 성공하기는 어려워도 잃지 않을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부동산 투자 다 원하고 다 잘 되길 바래요. 그런데 공부가, 공부가 되지 않는 상태에서 부동산 투자는 어쩌다 한번 성공하는 것이지 대부분 실패하기 마련이에요. 큰 돈을 계속 잃어요. 젊은이들이 코인 투자에서 많이 잃었다는 것은 바로 갑진이 코인 투자하는 거예요. 젊은 어르신들은 잘 모르지. 새로운 희망이 코인이라는 거, 갑진이라는 거예요. 근데 아니 그 지금은 사라는 게 아니고 예를 든다면 몇 년 전에 몇 년 전에 갑진이 코인 같은 거였어요. 그런데 못 자랐죠. 그래서 처음에 시작한 사람들은 좋았지만 나중에는 우수수 떨어진 것은 공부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도전하고 희망을 갖는 건 좋습니다만 갈고 닦자. 그러는 가운데도 우리가 이제 전생에 공덕이 부족한 사람은 가난한 집에 태어나요. 그래서 어떻게 하죠? 주경야독을 해요. 가난한 집에 태어난 사람들은 그냥 주경야독을 하지 않고 그냥 도전해버리면 실패하죠. 주경야독을 해야지. 낮에는 일하고 저녁에 야간대학 다니면서 막 애쓰고 해야지 성공해요. 그런데 복이 많은 사람은 부잣집에 태어나서 낮에 책 읽고 저녁에 자고 뭐 그렇게 해서 나중에 성공하게 돼요. 근데 우리는 전생에 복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보면 알잖아. 우리가 뭐, <laughs> 우리가 뭐, 우리, 우리가 부처님 복은 있어도 제 복은 좀 없어. 또 인복이 있는 듯 없는 듯 그런데요. 주경야독 희망을 갖고 뭔가를 열심히 도전하고 하는 것은 꼭 필요합니다. 갑진년에는 정말 내가 제일 잘 나가. 나밖에 없어. 내가 다 할게. 괜찮아요. 그래도. 그렇게 해놨다가 내가 다 할게 했다가 그 다음날 보니까 안 나와. <laughs> 그래도, 그래도 괜찮은 게 갑진년입니다. 갑진년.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공부를, 공부는 인격이기도 하고 성실이기도 하죠. 공부를 잘하면 인격도 좋아지고 성실해지는 이것이 진짜 공부입니다. 기도도 역시 마찬가지로 인격이 좋아지고 성실해지는 게 기도라고 할 수가 있어요. 우리 기도라는 것은 보현행원을 근본으로 삼아서 하는 것이 기도라고 할 수가 있어요. 부처님께 예배, 공경하기, 부처님 전에 찬탄하고 공양 올리기, 부처님 전에 참회 올리기, 부처님 전에 공양 올리고 이런 것들 하는 것들에 대해서 수의 함께 기뻐하기, 수의 찬탄하기. 그리고 부처님, 부처님께 청법, 법을 청해 자꾸 들으려고 하는 거. 공부 계속 하려고 하는 것만큼 더 중요한 것은 없어요. 그리고 청불, 주세, 부처님께서 옆에 계시길, 우리 옆에 지금 계시잖아. 지금 제가 여러분들 옆에 부처님이 계시다라는 걸 이제 인지하기 위해서, 인지하게 하기 위해서 계속 설명을 드리고 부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자비를 가피를 주시는지를 계속 하고 있어요. 청불주세 부처님이시여 떠나지 마소서. 제가 옆에서 항상 부처님을 공부하겠습니다. 라고, 이게 상수불학이나 청불주세, 청, 부처님에게 청정법륜이나 모두 다 부처님을 따르고 배우겠습니다. 그래서 이루어지는 게 뭐냐? 수순 중생이에요. 중생이 바로 부처다. 너희가 부처다. 당신이 부처님이에요. 여러분 아들이 부처님이고 이웃이 부처님이고 그리고 범죄자도 부처님이고 저 시리아나 뭐 그 아, 우크라이나라든지 이런 데서 죽어가는 이런 사람들도 부처님이에요. 그런 것을 깨닫고 실천하는 것이 바로 고연행원이고, 이것을 늘 회향하며 살아가는 것이, 회향이라는 것이 내가 해도 한 바가 없이 다 공덕을 돌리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말하는 부처님 공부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것을 실천해 나갈 때 여러분들의 마음은 더 높아지고 가문은 창성하고 갑진년에는 가업이 융창하게 되고 그리고 마음은 무한히 넓어지게 될 거예요. 가만히 앉아서 이런 생각을 하면 세상에 내 마음이 우주를 다 담을 수 있고 부처님이 이 안에서 꿈틀꿈틀하고 부처님 광명이 온 세상을 비추는 것을 조금씩 조금씩 느껴지게 될 겁니다. 올해는 꼭 그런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누가 제일 잘 나가? 네. 그러려면 여러분들에게 이걸 꼭 줘야 돼. 이걸 지니지 않으면 그렇게 되기가 어려워. 희망을 갖기가 어려워. 여기.